독도 살풀이 한종혁 동남쪽 먼 바다 해도지를 맞으며 신명나게 굿판이 벌어진다. 푸른 물결의 바다는 붉은 해 입에 물고 춤추고 달매기 때 목청껏 신명난 울음에 놀란 날갈치 비상하듯 날아오른다. 우우, 여객선 백길 멈춘 독도. 세월을 거스른 파도는 독도를 맴도는 한서인 영혼인가. 얼룩진 피명 씻어 내느라 심없이 한풀이를 한다. 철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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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풀이를 한다.